예뻐요.
갈아입고 올게요.
부츠를 저, 어, 부츠를 부츠컷, 야! 부츠컷, 부츠컷 안에 부츠를 신었어. 갑자기, 갑자기 왜 옷이 바뀌었죠?
아, 이제 갈치를 잡을 계획이어서 갈치 내장이 좀 튈 수 있기 때문에 튀어도 무난한 자라 서브로 니트로 갈아입었습니다.
네, 잘했습니다. 어, 다들 정말 바쁘시네요. 떡, 떡 어딨어? 어, 떡?
저걸 저걸 찍어 먹어.
예, 저걸 찍어 먹어요.
후, 우리 야식.
더덕이 궁둥이. 아유, 우리 더덕이, 아유, 예뻐, 아유.
이번에는 허리띠를 좀 매셨네요. <laughs> 패션이 아주, 패션이 아주.
어, 하나 더.
또, 아웃핏을 또 바꾸시나요?
네. 아유.
왜, 왜, 왜 또 슬리퍼를.
이제 슬리퍼로 마, 마무리 준비하고요.
아, 이제, 이제 마무리?
나갈 때는, 나갈 때는 구두 신고 갈 거예요.
옷도 갈아입나요? 나갈 때?
아니요. 똑같을 거예요.
일곱 개가 일곱 개가
일곱 개가 밑에 깔려 있었대.
아, 나는 왜 맨날 이렇게 힘들까?